안녕하세요. 핫썰입니다. 예, 오늘의 첫 번째 사연, 굉장히 멋있는 사연이에요. 제목, 4년차 시누이가 말한다. 시짜들은 단디 들어라. 어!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로 30살이 된 아주 아주 평범한 직장녀입니다. 모바일이라 오타나 잘못된 띄어쓰기가 좀 많이 있어도 부디 넓은 마음과 아량으로 이쁘게 봐주시길 부탁드려요. 저에게는 오빠라는 사람이 한 명 있는데요. 평소 서로가 너무 좋아가지고 막 죽고 못 살 정도로 사랑하는 남매 사이는 절대 아니었고요. 그래도 남들 보기엔 나름 돈독한 오누이였습니다. 아무튼간에 하나뿐인 오빠가 어느 날 생전 처음 보는 웬 아가씨 한 명을 집으로 데려왔고 저희 부모님께 결혼 승낙을 받더라고요. 그리고 그 주 주말엔 동생인 저를 살짝 밖으로 불러냈고 저를 만나자마자 백화점으로 끌고 가더니 원피스와 자켓 구두를 사주며 몇 마디를 합니다. 내가 비록 못난 사람이지만 그래도 꼴에 오빠라고 동생인 너한테 평소 이래저래 챙겨주려 내 나름 노력을 하면서 살아왔다. 그런데 앞으로는 그래, 네 오빠보다는 너희 새언니의 남자가 될 거요. 그렇기 때문에 이전처럼 챙겨주긴 많이 아마도 힘들 거다. 그래서 이 오빠가 오늘만큼은 원 없이 사주려고 한다. 이러면서 큰소리 치는데 <laughs> 이 인간이 이제 진짜 장가를 가는구나 싶더란 말이죠. 아무튼 이 두 사람은 얼마 후에 결혼을 했어요. 결혼했고 딸이라곤 여자라곤 저 하나밖에 없던 저희 집에서 새로운 젊은 여자의 갑작스러운 등장은 저로 하여금 긴장을 하고 경계를 하게 만들었지만 그것도 잠시였을 뿐입니다. 두 사람 결혼 이후 4년이라는 시간이 흐른 지금은 나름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 생각해요. 결시친 같은 데 보면 그래요. 시누이와 올케 사이의 어떤 그 문제로 종종 글이 올라오곤 하는데 이래저래 참 골치가 아프죠. 그죠? 그래서 제가 시누이의 입장에 있는 제가 생각하는 시누이가 지켜야 할 도리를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올케의 도리는 결혼을 하고 그때 쓸게요. 첫 번째, 새언니를 절대 친언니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잘 보세요. 일단 호칭부터가 새언니입니다. 새언니. 친언니가 절대 아니죠. 우리 친자매처럼 지내자 이런 말을 했다고 해서 진짜 언니나 동생이 됐다고 착각하지 마세요. 올케와 시누이란 분명 어느 정도의 예의는 물론 그런 가식 같은 게 있어야만 서로에게 상처를 주지도 않고 상처를 받지도 않는 법입니다.
잘 생각해봐요. 친자매끼리는 이유 없이 괜한 짜증을 부리고 해도 그냥 그때뿐입니다. 딱히 어떤 사과가 없어도 시간만 지나면 뭐 언제 그랬냐는 듯 저절로 다 잊혀지고 또 룰루랄라 행복해하지만 과연 당신의 새언니도 그렇게 될까요? 아니죠. 잊지 마세요. 당신의 새언니는 절대 안 그럽니다. 절대. 분명 어떤 이유가 있는 짜증임에도 그건 상처가 되고 사과를 해도 그 상처는 지워지지가 않을 거예요. 그리고 결국엔 뭡니까? 시댁 식구 전체를 꺼리게 되는 거죠. 두 번째, 당신의 오빠는 새언니의 남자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더 이상 당신의 식구가 아니라는 뜻이지요. 물론 뭐 그렇다고 해서 당신의 오빠를 혹은 남동생을 남처럼 생각하고 예전처럼 대하지 말아라 이런 뜻은 아닙니다. 동생이니까 누나니까 그냥 예전처럼 대하셔도 돼요. 핏줄이니까. 하지만 당신이 그렇게 한다고 해서 오빠나 남동생으로 하여금 본인을 예전과 똑같이 대해주길, 그걸 기대하진 마세요. 그거는요, 죄악입니다. 아시겠지요? 당신의 오빠는 이제 새로운 가정을 꾸린 거고 그대로 분리가 되어 밖으로 튕겨져 나간 겁니다. 그러니 그냥 가까운 친척 이 정도로만 생각하세요. 그게 속 편하고 좋아요. 세 번째, 당신 새언니에게 일 좀 시키지 마세요. 집에서 밥 먹고 나면 설거지들 하시나요? 잘 안 하죠? 왜? 보통은 엄마가 다 하시니까. 그렇잖아. 그죠? 그런데 평소엔 그런 거 단 1도 신경 안 쓰고 살다가 이상하게 새언니가 생기면 자꾸만 이런 게 신경이 쓰여요. 그렇지요? <laughs> 그러다 보니 늙은 우리 엄마 안 도와준다고 막 분하다며 이래저래 이상한 막 시누이 글들이 올라오는데 화내지 말고 그냥 네가 도와드리세요. 네가 엄마잖아. 당신 엄마가 낳고 키운 사람은 너하고 니네 오빠입니다. 니네 새언니가 아니잖아요. 그리고 잘 생각해보세요. 당신의 오빠나 남동생이 처가댁에 가면 뭐 거기서 설거지 몇 번이나 할 것 같습니까? 네? 그래서 저희 엄마도 평소에 늘 그러세요. 너가 올케 언니보다는 니를 부려먹는 게 훨씬 더 편하고 좋아. <laughs> 이제 아시겠죠? 딱 한 가지만 명심하면 됩니다. 당신의 새언니는 오빠랑 결혼을 한 사람이지 당신 집안에 식모로 들어온 사람이 절대 아니라는 걸 말이죠. 네 번째, 오빠 집이라 생각하지 말고 새언니네 집이라 생각하세요. 두 사람의 집을 그저 오빠네 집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당신의 행동이 마치 내 집에 있는 것처럼 너무너무 편해질 거고, 그러다 보면 또 알게 모르게 고의가 아니었다 해도 그런 어떤 실수를 하게 될 거예요. 분명히.
그러면 그 꼴을 본 새언니는 뭐 말 안 해도 알겠죠. 당신이 찾아오는 게 많이 불편하고 싫어질 거예요. 그렇다면 여기서 제일 좋은 방법은 무엇일까요? 네, 그건 아주 간단합니다. 그냥 안 가면 돼요. 가지 마세요. 그냥 아예 가지 마. 이게 최고야. 장땡이죠. 그런데 진짜 가고 싶다. 뭐 그렇다면 최소 하루 전에는 새언니한테 허락을 먼저 받으세요. 그리고 찾아갈 때 양손이 무거우면 더 좋고요. 거기서 설거지라도 해주면 금상첨화입니다. 그러나 역시 최고는 얼른 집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이야. 그리고 사람마다 사는 방식이 다 다른 법이죠. 그러다 보니 새언니의 살림이 또는 그 청소 상태라든지 이런 것들이 당신의 마음에 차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럴 수 있어요. 하지만 아무리 그래도 거기서 절대 내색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제일 제일 중요한 거, 집에 가면 엄마한테 이거 이러지 마세요. 아시겠죠? 다섯 번째, 두 사람이 싸웠다. 이럴 땐 절대 오빠 편 들지 마세요. 저만 그런진 모르겠지만 저는 저희 오빠 같은 남자랑 절대 결혼 안 할 거예요. 그래서 이런 오빠와 결혼까지 하고 그것도 모자라 여태까지 잘 살아주고 있는 언니가 저는 너무너무 고마워요. 여튼 이건 제 개인적인 사견이고 이런 거 다 떠나서 그래요. 아무리 미운 오빠라도 어떤 두 사람이 싸우게 되면 결국 팔은 안으로 굽기 마련이죠. 물론 당신의 새언니도 그 정도는 알고 있습니다. 사람이 바보가 아니잖아. 그죠? 하지만 아무리 그렇다 해도 거기서 너무 오빠 편을 들게 되면 새언니가 많이 서운하겠죠? 그러면 어찌 해야 하느냐? 자, 여러분의 과거를 잘 생각해 보세요. 어떻습니까? 오빠하고 박 터지게 싸운 적 엄청나게 많죠? 남동생이나. 그런데도 나중에 어떻게 아무 일 없다는 듯 다 풀립니다. 그렇죠? 그러면 지금 이게 무슨 뜻이냐? 좀 더 쉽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당신이 새언니한테 오빠 흉을 좀 봤다고 해서 그걸로 당신 오빠가 마음의 상처를 입지는 않아요. 절대. 하지만 그 반대의 경우는 어떨까요? 모르긴 해도 분명 그럴 겁니다. 아마도 영원히 돌이킬 수 없는 어떤 그런 앙금이 생기고 말겠죠. 그러니 오빠랑 새언니가 싸움을 하게 되면 그냥 시원하게 새언니 편 들어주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말이야 바른 말이지 이게 오히려 당신 오빠를 돕는 겁니다. 이야, 현명하네요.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이거는 저희 부모님이 저에게 항상 하시는 말씀인데요. 우리는 누구 새언니 한 명만 새로운 가족으로 받아들이는 거지만 너희 새언니는 지 남편이랑 시부모인 우리 두 사람 거기다가 시누이 너까지 해서 네 명이나 되는 거요. 누가 더 힘들겠냐? 어? 아무것도 안 해도 불편한 게 시댁 식구라는 말이 있죠.
그런데 거기서 당신이 괜히 못된 시누이 돼봤자 엄마, 아빠, 오빠 혹은 남동생 등등등 진짜 그 어느 누구에게라도 그래요. 좋을 게 단 하나도 없습니다. 왜 그러는 거야? 하지마. 아무튼 뭐 생각나는 대로 주저리 주저리 쓴 거라 재미도 없고 엉망진창인 글이지만 새로운 가족을 맞이하는 이 세상의 많은 시누이들에게 작게나마 도움이 되었길 진심으로 바라봅니다. 감사해요. 안녕히들 계세요. 야, 댓글. 저기요, 쓰니 혹시 남는 오빠나 남동생 한 명 더 없나요? 저 이 망할 남편이랑 당장 이혼하고 그쪽으로 가고 싶은데 그래도 돌싱은 안 되겠지요? 그래도 받아만 준다면 평생 동안 업고 살 자신 있는데 어떻게 좀 안 될까? 어? 2번. 와, 멋진 글이네요. 저는 새언니를 너무 가족으로 생각해서 탈인데 제가 10살 때부터 언니를 봤거든요. 큰오빠랑 17살 때 만나서 10년 연애하고 결혼한 언니예요. 그래서 저는 초등학생일 때부터 언니를 봤고 진짜 친언니 같아요. 저를 때립니다. <laughs> 그래서 그런지 엄마도 맨날 언니 편만 들고 제 나이가 지금 25살인데 새언니한테 등짝도 맞고 그래요. 어른들 계실 땐 서로가 아가씨, 언니 이러는데 저희끼리 있으면 막 이름 부르고 야! 김땡땡! 팥빙수 누가 빨리 빨리 먹나 내기하다가 또 피 터지게 싸우고 <laughs> 조카 낳을 때도 언니랑 산부인과 맨날 같이 가지고 그랬어요. 오빠는 출장이 잦아서 제가 갔습니다. 이런 시댁도 있다고요. 3번. 저기 그게 저 쓰니님 초면에 이런 부탁해서 너무 죄송한데요. 우리 집에 있는 그 망할 년 좀 만나주실래요? 지금 이게 시누인지 누구세요인지 <laughs> 누구세요? 구분이 1도 안 되는 짐승이 하나 있거든요. 제발 교육 좀 부탁드립니다. 아니면 잡아 죽이셔도 돼요. <laughs> 추가. 헐, 얼떨떨합니다. 댓글 달아주신 분들 하나하나 다 읽었고 좋은 조언 감사드려요. 그냥 저 내키는 대로 써서 그런지 저도 모르게 너무 잘난 척을 했던 것 같은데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를 굉장히 착한 시누이로 보셔서 부끄러움에 글을 좀 보태려고 해요. 제 나름 조심하고 잘하려 노력을 한다곤 하지만 사람이 뭐 완벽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저도 가끔 언니한테 섭섭할 때 있습니다. 그리고 알게 모르게 제가 언니를 섭섭하게 만들었던 적도 있을 거예요. 분명히. 어느 분이 댓글에 써주신 대로 만약 저희 새언니가 진짜 특이한 사람이었다면 저도 뭐 막장 시누이가 되었을지 이거는 뭐 아무도 모르는 거지요. 하지만 정말 정말 다행인 건 저희 오빠가 재주는 있는지 너무너무 착하고 유머 감각 있는 새언니를 만난 덕에 저도 이 언니를 진심으로 좋아하게 됐고요. 좋은 시누이가 되려고 노력을 하게 된 겁니다. 아, 그리고 제가 본문글에 새언니는 친언니가 아니다 라고 썼지만 그렇다고 해서 진짜 뭐 모르는 사람처럼 지낸다 그런 뜻은 아니에요. 종종 새언니가 조카 예쁜 사진도 보내고 또 때때로 저희 둘이 만나서 만난 거 먹고 잘 놀기도 해요. 제가 말하는 건 그거죠.
조금의 그 가식은 있어야 된다. 그래야 서로에게 상처를 주지 않는다. 아무튼 서로가 서로에게 잘해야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 마지막으로 여기 계신 분들 늘 행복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그럼 다들 안녕히들 계세요. 바이바이. 안 돼. 이런 시누이가 너무 많으면 안 됩니다. 그러면 내가 할 게 없잖아. 안 돼. <laughs>